안녕하세요. 노우매입니다. 오늘도 국어 선생님과 함께하는 두 번째 시간 듣기와 읽기에 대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힘든 나날이지만 우리의 귀염둥이들을 그냥 둘 수는 없겠지요. 그래서 이 시간에는 우리의 귀염둥이들의 국어 교육의 두 영역, 곧 표현과 이해 중에서 이해에 해당하는 듣기와 읽기 향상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언어에는 말과 글이 있지요. 듣기는 그 중에서 말을 통해서 상대방의 생각이나 감정을 이해하는 것이지요. 이 듣기는 매우 중요하고도 민첩한 활동입니다. 말이란 것은 녹음을 하지 않는 이상 순간적으로 사라져버려서 그 흔적이 남지 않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고도의 집중력과 순발력을 필요로 합니다. 일상생활에서 글로 된 오해보다도 말로 된 오해가 더 많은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듣기에는 대면 듣기와 비대면 듣기가 있지요. 대면 듣기일 경우 상대방의 얼굴을 바라보고 말소리에 집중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얼굴에 표정이 담기기 때문이지요. 표정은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상대방의 말을 들을 때는 어떤 단어나 문장에 강한 어조가 나타나는지 또 반복되고 있는지 집중하며 듣게 합니다. 사람들은 중요한 것은 반복해서 강조하거나 강한 억양을 써서 말을 하지요. 듣기 활동에도 육하원칙과 어떤 기분이었다, 마음이 어땠다의 감정 항목에 적용시키면서 들으면 훨씬 쉽게 이해가 됩니다. 아, 올해 성탄절은 너무 슬퍼. 이건 마음이 어떻다는 거네. 코로나 때문에 크리스마스가 사라졌지 뭐야? 아, 왜 슬픈지 이유를 말하는구나. 성탄절에 친척들이 할머니 집에 모여 파티를 하기로 했는데. 언제? 성탄절에. 어디서? 할머니 집에서. 무엇을? 파티를 하기로 했다. 이렇게 적용하면서 듣게 하면 차츰 집중력이 생기고 이해도가 높아져 긴 말 듣기도 다 소화할 수 있게 됩니다. 듣기가 말을 매개체로 상대의 의사와 감정을 이해하는 활동이라면 읽기는 문자, 곧 글을 통해서 이해하는 활동입니다. 읽기란 곧 독서를 뜻하는 것입니다. 옥중에 갇힌 안중근 의사께서는 하루라도 책을 읽지 않으면 입안에 가시가 돋친다고 말씀하셔서 일본인들을 감동시키셨다는 일화가 있지요.
우리의 삶에서 독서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독서는 글을 그냥 눈으로 읽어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담긴 내용을 이해하는 활동입니다. 독서는 모든 교과의 가장 기본적이고도 필수적인 활동입니다. 실제로 올해 수능 만점을 받은 학생은 삼 년 동안 학원도 다니지 않고 가장 먼저 등교하여 아침 독서를 한 시간 했다고 합니다. 그 학생이 만점을 받은 것은 꾸준한 독서의 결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 교과 중에서도 독서 능력을 향상시키는 교과가 바로 국어입니다. 교과서는 그 학년 아이들에게 가장 알맞게 구성된 책입니다. 국어 학습 능력이 부족한 아이들의 경우 국어책을 여러 번 읽게 합니다. 처음에는 집중력을 키우기 위해 적당한 속도와 알맞은 크기의 소리를 내어 읽도록 합니다. 어린아이들의 경우 소리를 내지 않고 읽으면 눈으로만 글을 보고 잡념이 생겨 글의 이해도가 떨어집니다. 국어책을 읽으면서 육하원칙과 마음이 어땠다 곧 감정에 대응시켜 보게 합니다. 대부분 설명문일 경우 누가 혹은 무엇이 어떻다 어떠하다에 초점을 맞추어 풀어쓰고 있지요. 논설문일 경우에는 누가 곧 나가 되겠지요. 누가와 왜, 어떻게 생각한다에 초점이 맞춰지지요. 서정문일 경우에는 마음이, 느낌이 어떠하다와 왜에 곧 감정과 원인에 초점이 있습니다. 국어책을 읽으면서 그 내용을 육하원칙과 마음이 어땠다의 감정 항목에 적용시키다 보면 그 내용이 파악되어 사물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지고 분석력이 생기게 됩니다. 교과서 내용을 파악했으면 다음 단계로 문제집을 활용하여 내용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지 점검해 봅니다. 그 이유는 묻는 방식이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이지요. 예를 들면 주제가 무엇인가, 주장하는 내용이 무엇인가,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가 등은 다 같은 것을 묻는 질문이지요. 고학년 학생의 경우 교과서 외 문제집을 통하여 능력을 향상시키고 점검할 수 있습니다. 교과서 외 문제집에는 다양한 장르의 글들이 활용되고 있으므로 독서 능력도 향상시켜줍니다. 아울러 다양한 내용을 접하여 지식도 늘고 나아가 아이가 어떤 방면에 흥미와 관심이 있는지 진로의 방향도 계획할 수 있지요.
모든 것이 멈춘 이 어려운 시기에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친구도 만나지 못하는 우리 예쁜 손자녀들이 부모나 조부모와 대화를 나누며 말하기, 듣기를 향상시키고 독서를 통하여 읽기에 힘쓰고 독후감을 쓰면서 쓰기 활동도 멈추지 않는다면 우리 아이들에게 아름다운 시간이 되지 않을까요? 생각해보면 우리 인생이 육하원칙에 대응되는 하나의 사건이 아닐까요? 거기에 마음이 어땠다가 보태어져서 완성되는 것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누가, 나, 땡땡땡은 언제, 이십일 세기 코로나로 인한 팬데믹 시기에 어디서, 대한민국에서 무엇을, 우리 예쁜 손자녀들을 어떻게 했다? 국어 능력을 향상시키는 노력을 했다. 왜? 국어 능력을 향상시키고 아울러 의사소통을 잘하게 해서 행복하게 살게 하려고. 어, 어떤 감정? 아름다운 소풍이었다로 정리할 수 있지 않을까요?